안녕하세요. 구기성스튜디오입니다. 기아 자동차가 최근 회사 이름을 기아로 바꾸고 모빌리티 기업으로의 전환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로고를 붙일 첫 전기차는 바로 프로젝트명 씨브이를 지목했는데요. 씨브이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하는 기아의 크로스오버 전기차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소울, 니로처럼 내연기관차를 바탕으로 전기차를 만들어왔던 기아의 새로운 도전을 알리는 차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외관 디자인을 예상해봤습니다. 씨브이는 기아의 새 디자인 아이덴티티인 동적 순수성을 적용합니다. 기아가 지난 이천십구 년 상하이 국제수입 박람회에서 공개한 퓨처런 컨셉트를 통해 볼 수 있었던 디자인인데요. 날렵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과 단순 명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Front view는 기아의 새 엠블럼과 입체적인 구성의 헤드램프, 단순한 면 처리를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얼핏 폭스바겐 골프와 닮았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호랑이의 얼굴을 재해석한 디자인이 전기차에 어떻게 구현될지 기대가 됩니다. Side view는 전기차 특유의 기다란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시원스럽게 뻗은 차체가 특징입니다. 유럽에서 인기가 많은 해치백과 세계적인 흐름인 에스유브이의 스타일을 잘 버무린 형태를 갖출 것으로 보이는데요. 캐릭터 라인을 낮게 설정하고 볼륨을 강조한 점도 두드러집니다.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도어 핸들을 감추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올해 일 분기에 공개될 씨브이의 진짜 이름은 기아의 전기차 전략에 따라서 이브이원에서 나인 중에서 부여받게 되는데요. 준중형의 차급을 감안하면 이브이쓰리나 파이브 사이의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오늘 미리 만나본 기아 씨브이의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